안녕하세요. 아, 오랜만이네. 오랜만이야. 그러게 점심 뭐 먹을까요? 저도 아직 안 먹긴 했거든요. 아, 콜라 오랜만에 먹었어요. 네. 전매추. 내가 하라고? 일단 지금 그렇게 배고프지는 않아서 그냥 만약에 하다가 배고프면 시킬게요. 노래 커버해달라고. 뭔 노래 할까? 아니, 직진 랩 파트를 제가 왜 해요? 저 어차피 그거 지금 공연 중이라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커버. 현하요 스포는 저한테는 없고요. 네, 현석이 형한테 있습니다. 옷 귀엽죠? 후드티 달라고요? 싫은데요. 싫은디? 왜 못 주시냐고요? 이거 사이 형이 사준 걸걸요? 저도 기억이 안 나는데. 그래서 안 됩니다. 저 와이파이 안 쓰는데 저 데이터 써요. 힙합이냐고요? 이게 힙합은 아니죠. 무제한이죠? 무제한 아니면은 저는 너무 답답해서 못 씁니다. 저 마이데몬 다 봤습니다. 엊그제 다 봤어요. 마이데몬 재밌어요. 송강 형님의 그 이제 얼굴이 재밌는 거죠. 그 스토리도 재밌지만. <laughs> 김준규 사랑해는 뭐예요? 김준규 사랑해는 뭐죠? <laughs> 준규 팬인가 보죠. <laughs> 맞죠? 에, 티네. 너무 티야. 저는 F죠. F랑 T 비율이 저도 기억이 사실 안 나는데 그 옛날에 그 한 거 빼고 안 해봐가지고. 근데 한 뭐 F가 한 60, 70이었던 것 같은데. 아, 근데 저 일할 때는 T예요. 오우야. 배에서 소리 나는 거 혹시 들렸나요? 들렸어? 저기요. 자꾸 그 비속어 쓰지 마세요. 저도 읽어버릴 것 같으니까 비속어 쓰지 마세요. 뭐 벽 무너진 방구 아니에요. 뱃소리라고요. 아니 자꾸 아니 방구 안 꼈다고. 아, 모르겠다. 방구 꼈어요. 꼈어. 미안. 쏘리. 뭐 포기해야죠. 포기할 건 해야 돼요. 까치. 저는 이제 저작권이 1분 반이라는 거를 깨달았기 때문에 딱 1분으로 끊는 센스. 아유, 1분 됐네. 제가 이번에 아이치로 갔잖아요. 거기 공연장이 그거거든요. 처음에 CK형 만났던 자리였어가지고 그런 걸 기념해 파티 한번 듣겠습니다. Groovy area. 내 자리는 속에는 온통 너도 가득 차있어 baby hold on hold on. 1분입니다. 아쉽네. 여기서부터인데 아쉬워. 1분이야 딱 여기가. 똑같은 사람과 바뀌어도 돼. wow, 날이 아니잖아. 1분입니다. 아쉽네. 딱 나 지금 진짜 딱 1분으로 맞춰서 끊었어요. 그러면은 이제 할 말이 없는 거지. 이거 라이브 지워지면 나 모르겠다. 난 최선 다했는데.
아, 1분. 1분. 1분입니다. 재밌네요. Over you can try over 1분이에요. 네, 좋죠? 풀러요. 아, 이게 저도 커버할라 했거든요. 커버한다고 제가 약속했었잖아요. 근데 inst가 없더라. <laughs> 네, 뭐 사이 형한테 만들어 달라고 하면 되긴 하는데 노래방밖에 없어서요. 한번 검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우요. 어우, 1분 넘을 뻔했어. 어우, 1분 넘을 뻔했어. 라이브 지워질 뻔. 나 1분 까비. 아쉽다. 사비까지 다 들어야 되는데 이거. 내가 아쉽다 진짜. 아, 이거 사비 못 가겠는데? 간다 간다. 사비 간다. 해보는 거야 예뻤어 날 봐라. 1분 1분이야. 1분이야. 이제 와서 내게 물어보고 싶어. 하나만 말해줘. 딱 여기서 1분이네. 이 노래 좋지. 가사, 아, 여기 있네요 이 노래. 근데 여기 있어가지고. 네, 아무튼 이 노래. 이거는 지워질 수도 있겠다. 미안합니다. 현하요요? 현하요? 근데 유튜브에 현하요라 치면 나오나? 나오네. 이게 나온다고? 아, 이게 나오는구나. 신기하다. 좋네. 부드러운 노래라고요? 이게 부드럽다고? 그래? 뭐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죠. 인정. 하루토 시끄럽게 하지마. 나 수업 있어. 수업 집중하세요. 뭐 하십니까 여기서? 분명히 난방을 켰는데 안 켜지네. 숙소 왔는데 춥더라. 아, 배고프긴 배고픈데 시키는 게 너무 귀찮아요. <laughs> 숙소에 먹을 거 없죠. 요리를 하겠어요? 요리 못하죠. 맨날 시켜 먹죠. YG 갈까? YG 밥 있냐고요? 있죠. 저기요. 구내식당 안 간지 오래됐는데. 그래, 저 쌀국수 집 가도 라면 먹어가지고요. <laughs> 귀찮으니까 그냥 시켜 먹을까? 너무 귀찮다. 밖에 나가기도 귀찮고 소리가 계속 나긴 하거든요, 배에서.
<laughs> 옷장 구경이요? 아, 옷장 구경 안 돼, 안 돼요. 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. 지금 너무 더러워요. 지금 짐도 지금 풀어가지고 해야 되는데 방 소개도 안 됩니다. 더러워요. 지금 제일 깨끗한 데가 여기야. 까비은? 그쵸? 까비네요. 저 운동하죠? 운동합니다. 제가 벌크업을 하겠습니까? 벌크업은 하진 않고요. 뭐 몸짱이 돼요. 안 해요. 안 될걸요? 저는 벌크업까지는 하기가 싫고요. 한번 나시 입을 수 있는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지금 입어보라고요? 추워요. 밥 언제 먹지? 타이밍을 많이 놓쳤어 지금. 나 이러다 그건데 배 안 고파지는 거 알죠? 한 바퀴 이렇게 돌아가지고 배 안 고파지는 거 알죠? 나만 그럼? 뭔지 알죠? 밥 먹자. 어때요? 저희 한번 밥 시간 가져보는 건 어떠신지? 어때? 어떠냐? 좋아요? 지금 좀 배고파가지고 제가 좀 더럽게 먹을 것 같아서 어제 공연 끝나고 못 자가지고 비행기에서 30분 잔 게 다여가지고 먹고 좀 자겠습니다. 죄송해요. 그러면은 저 가보겠습니다. 고생 많으셨고요. 여러분들도 밥 잘 드시고 갈게요. 바이.